마니TV입니다. 안녕하세요. 여기 뒤에 호수가 혹시 기억하시나요? 일전에 제가 빈집을 찾아서 이 동네를 한 바퀴 돌을 때 이 호수를 지나갔었습니다. 저도 빈집을 찍을 때 동네마다 다니면서 명함을 뿌리고 마을 어르신들하고 얘기를 나누고 하는 과정을 거칩니다. 그 중에 한 분이 빈집이 있어서 한번 보러 와볼래 라고 하셔서 제가 오늘은 여기 동네를 와봤습니다. 저 또한 시골에 빈집을 구하러 다닐 때는 이렇게 다닙니다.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여드릴 테니까 시청자 여러분들도 빈집을 구할 때는 이런 식으로도 구해진다라는 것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떤 집일지는 저도 몰라요. 찾아가서 어떤 집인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집이 아담하네. 보시는 저기 파란 지붕, 저 집이 빈집이라고 해요. 저 집에서 낚시를 할 수 있는 요 호수까지는 정확하게 100m? 네, 100m쯤 되겠습니다. 와, 저 옆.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야, 옆에 저거 밤나무네, 밤나무. 아니, 밤나무, 밤나무. 아, 저 밤나무가 또 시골살이에는 또 묘한 매력이 있지. 아이고, 양쪽 처마 끝에는 좀 내려앉았다. 텃밭도 있고. 아, 저기 집이 예전 집인데 거의 다 무너졌네요. 그리고 요 집은 그나마 좀 상태가 좋아 보입니다. 마당에 수도도 있고 비어 있은 지는 좀 된 것 같아요. 이쪽에 여기 끝에가 좀 무너지고 있네요. 야, 집 왼쪽으로는 아이고 또랑물이 흐르네. 와, 미나리 있다. 미나리. 미나리 있고 <laughs> 논이에요, 논. 아이고, 정겹다. 요런 조그마한 오솔길도 있고 논도 있고.
아, 요렇게 또 뒤에 골목하고 이어져 있네요. 아, 밤나무가 상당히 큽니다. 멋진 그늘을 만들어주고 있네요. 아, 여기 집에서 보는 경치입니다. 오늘 날씨도 좋고 정말 깨끗합니다. 호수가 가까이 있고요. 여기 집은 무너졌네. 예전엔 여기도 사람이 살았었나 봐요.
이게 한 집이래. 알았어, 알았어.
그러니까 한 집인데 이제, 아, 누에.
이건 누에 미고. 옛날에 누에 미고.
누에 정말.
그렇지.
아, 요즘 이제 누에 또 한참 먹을 때 뽕잎 새잎 다 먹일 때 아니야, 그죠?
사람 안 사니까 뭐 이랬지. 바람. 맞아요.
물은 지금 여기에 수도가 있는 거 보면, 예, 여기 있는 거 아닌가?
계란기만 하면 돼. 그래, 계란기만 달만 돼. 적당히.
아, 지금은 없으니까.
그런데 이 물을 안 쓰려면 지하물이 좋아.
아, 지하에도 모터가 있어서.
수도 있잖아. 수도 있고.
모타가 고장났으면 고쳐가지고 이제 모타 쓰니까 나. 이 물은, 상수도 물은 석회지가 많아가지고
<laughs>
안 나오지.
지금은 안 나오지.
모타 해야 꼽아야지.
예.
전기를 꼽아야지.
그치. 전기를 꼽아야 틀면은 모터가 돌아가서 나오니까.
이 속에 들어앉아.
그럼 뭐 이물저물 다 써도 되겠네, 일단은.
이건 이까지 들어왔어. 이까지 하면 들어갔고 여기서 요리 연결하면 돼.
아, 요 안에까지 수도가 안 연결돼 있고.
화장실.
들어가서 보세요.
자, 아, 여기 일단 주방은 형성이 돼 있네요.
벗고 들어가. 신발, 아니, 그 신고 들어가. 신고.
예. 오, 기본 주방.
욕실.
아, 여기가 샤워실.
그래, 그다 변기 여면 돼. 아니.
여기다가 변기 놓으면 되지 뭐.
네, 그렇죠. 느낌만 하면 돼.
네.
따가지고 여기서 열다가 여면 돼.
저 수도 옆으로 정화 좀 묻어가지고서.
문 열어놓고.
여기가 거실 겸 방 하면 되겠고, 여기 뭐 대안이니까.
그 방 하면 되고.
보일러는 기름 보일러가 있었나 봐요.
있어, 시방 연기 저거 하면 돼.
전형적인 옛날 집 벽 밑에가 울었어 이렇게. <laughs> 아, 그리고 여기를 방으로 쓰던 데네.
여기도 방, 여기도 방.
아유, 옛날 살림이 많다.
이거 다 버리고.
예, 그러네.
여기 벽은,
아, 난 저 호수가 마음에 들어. 무조건 호수가 마음에 들어. <laughs> 자, 샤시문으로 일단 방문은 이중 샤시가 되어 있고요. 방이 두 개, 그리고 주방이 여기 하나, 세면실이 있고, 뭐 필요하면은 정화조를 넣고 변기는 설치를 하면 되겠습니다.
거실 겸 주방.
야, 그래.
야, 근데 어머니 여기 비어 있은 지가 좀 됐나 봐요.
아유, 뭐, 한 10년도 넘지.
아, 10년도 넘었어요?
넘지, 10년 넘지. 할머니 죽은 지 할머니 사다가. 아르때는 전부 부산 가 살아, 부산.
오.
근데 5년 동안 다른 분이 와서 살았다면서요.
그래, 둘, 할머니 와서 농사, 여기 있어.
그러니까 여자분이 혼자.
그 집도 여기 10원 하나, 도배도 하나 안 붙이고.
그래도 안에는 상태는 괜찮아 보여요.
그 괜찮아. 여건 좀, 내가 이제 보니까 여건 좀 봐야 돼.
예. 지금 여기 끝에는 좀 내려앉았고, 예.
그래, 요 뭐, 그래, 좀 뜨거우면 돼, 뜨거워. 딴 데는.
하, 저 수수깡 옛날 집 그대로의 모습이야.
어.
저런 수수깡에다가 흙 발라가지고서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집도 그래요.
좋은 사람이 와야 돼.
아, 그럼 좋은 사람이 와야지.
나쁜 사람 오면 안 돼. 이후전에 좋은 사람 와가지고 사귀려고 그렇지.
예.
가, 우리 집으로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아니요, 아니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러면은 여기는 뭐 세를 얼마 받거나 이런 게 있어요?
뭐,
근데 그냥 살짝 수리하면 5년 정도면 되는데요.
그렇지.
좀 정화조 놓고 뭐 하고 뭐 하려면 몇백 들어가야 되거든.
그렇지, 응. 맞아, 밑백.
그러면 최소 10년은 공사를 해줘야 돼, 계약을.
그렇지, 그렇지. 아니, 그래, 그래, 이런.
그래야 공사를 하지. 저기 땅 주인 집주인은 어디 계신데?
그래, 부산에서 앵콘 한다니까.
아, 부산에서 계시고. 일단 여기는 보면은 정리하면 이제 팔지는 않고 세를 넣든지 뭐 와서 살려면은 집 관리하면서 살아라 이 개념이냐, 그죠?
안 팔아, 안 팔아. 네, 그렇지. 집 가요.
예.
그냥 내 돈 다 허물어지게.
그러니까 호수가 가까이 있어서 조금 뭐 나이가 있으신 분들도 낚시하기 여가생활하기 좋고, 저쪽으로 골도 되게 깊어서 등산하고 운동하러 다니기도 좋고.
집 가. 아유, 저 등산경 그 질도에 다 있는 걸.
그러니까요.
네.
예. 그리고 여기 텃밭 쓰기 좋고, 집은 뭐 조금 이제 수리를 해가지고서, 예.
그래, 그래, 소리 해서 하면 돼.
충분히.
또 이제 뭐 도지나 세 부담이 크게 없을 것 같은 느낌도 들고.
아유, 없어.
예.
모르긴 모르지만 없어.
자, 공사는 정화조를 묻어야 되고, 수도가 지금 저거 놀고 있는 수도 저거를 예, 계량기만 넣으면 작동이 되고, 지하수를 쓰려면 전기만 연결하면 모터가 연결해서 쓸 수가 있다.
계량기만 주면 되네. 그렇지, 그렇지. 모터가 고장이 났는지 이제 몰라. 그 전기만 다 넣으면 돼.
아휴, 나는 무엇보다 마음에 드는 건 딱 저 호수야.
계량기가 뭐. <laughs>
알겠습니다. 좋은 사람이 와서 마을에 활력도 되고 좀 말동무도 하고 했으면 좋겠어.
그렇지. 야, 야, 그래.
예. 또 그 어머니 집이 요 바로 앞이니까 말동무 하실 수 있는 분이 오셨으면 좋겠네.
그것도 이래 땅. 야, 야.
올챙이 봐라, 올챙이. <laughs> 올챙이고. 어? 얘는 물방개인데? 야, 야, 왜 이러고 있어? 왜 이러고 있어? 왜 이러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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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엄쳐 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응. 아유, 오랜만이다, 너도. 그러면 말씀해 주시면 좀 알려주세요. 네, 알겠어요. 안녕히 계세요.
네, 감사합니다.
네. 여기는 정말 이 한가족한 시골 생활 하고 싶으신 분들이 오기에는 최적의 장소.
맞아. 시끄럽지도 않고.
또 이게 큰 산이 옆에 없으니까 볕도 잘 들고. 요런 소공원 얼마나 좋아. 어? 그 길카페 누나들이 여기다가 길카페도 차린다는데.
그러니까.
하나 무엇보다도 마음에 드는 거는 여기지.
여기. <laughs>
물론 낚시를 좋아하시는 분들한테만의 얘기일 수는 있겠지만,
근데 취미로 할 수도 있죠.
아, 그럼요.
아랬던 사람들.
그럼. 물도 깨끗한 편이고.
물 진짜 깨끗하던데. 안에가 다 보이잖아.
네, 오늘 본 집은 저는 마음에 쏙 듭니다. 제가 원하는 모든 조건을 갖추고 있는 집인데요. 진행 상황은 어떻게 될지는 집 주인분한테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배스가 있네. 배스 있는 터네. 알 났다. 알 났어. 저 알터네. 지금까지 귀촌마니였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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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있어, 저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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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우와, 이거 다 나오는 거야. 이거 다 나오는 거.
어, 크다.